네 발 달린 영웅 이요르.
집사람이 산책을 나갔는데 벌써 1시간이 넘었어요. 알겠습니다. 함께 간 강아지가 있다고요? 강아지가 45kg 정도 되는 대형견이에요. 실종 위험이 있으니 빨리 가야겠습니다. 멈춰! 저 강아지가 우리한테 따라오라는 건가? 3위, 부인을 찾았다. 괜찮으세요? 어디 다치신 곳은 없으세요? 할머니를 구한 강아지 이요르는 그렇게 네 발 달린 영웅이 되었습니다.